카페 아메리카노가 에스프레소에 물을 넣는 방식이라면 카페라떼는 우유를 넣는 점에서 아메리카노에 비해 쓴맛이 훨씬 덜한 편입니다. 또 우유가 들어있어서 에스프레소 표면에 우유 성분이 떠있는 것이 특징으로 이것으로 아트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우유의 고소한 맛도 약간 나는 편입니다. 카페라떼와 자주 비교된 카페 오레의 경우 프랑스에서 주로 먹는 방법으로 드립커피에 우유를 넣는 반면 카페라떼는 에스프레소를 베이스로 쓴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카페 오레는 프랑스어로 커피 우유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밀크커피. 사실 카페라떼도 단어 뜻은 밀크커피입니다. 커피색과 우유색이 확연히 다르고 바로 섞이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서 제공하는 경우가 많은데 라떼아트라고 부릅니다. 라떼아트는 바리스타가 에스프레소를 기본으로 하는 음료에 여러 디자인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우유의 흐름을 조절하여 에스프레소에 담는 방법이 있으며 다른 방법으로는 파우더, 우유 거품 등 다른 도구를 사용하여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드립커피나 에스프레소 대회처럼 라떼아트만을 다루는 대회도 있을 정도로 바리스타의 예술성과 스킬을 뽐내기에도 훌륭합니다.